안녕하세요. 코핑헬프 여순모입니다. 지그 지글러의 일일 일 분 특강 시리즈 담기 첫 번째, 인생은 경기다. 인생은 엄숙한 경기다. 인생의 기간은 짧다. 그 짧은 인생도 천하게 보내기에는 너무 길다. 셰익스피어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가지고 오직 한 번뿐인 인생을 살고 있다. 이 세상에 생명을 둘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어느 누구도 하나밖에 가지지 못했다. 인생은 일회성이다. 인생은 일회전으로 끝나는 엄숙한 경기다. 인생에는 연습이 없다. 운동선수들은 많은 연습을 하고 시합에 나간다. 그러나 인생에는 정해진 시합이 없다. 인생이라는 게임에는 타임아웃도 없고 인생의 시계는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돌아간다. 인생이라는 게임에는 연습 게임이 없다. 오직 본 게임뿐이다. 매일매일 엄숙한 순간이요, 매일매일 중요한 결승전이다. 남이 내 인생을 살아줄 수 없고 내가 남의 인생을 살아줄 수 없다. 나의 인생은 내가 살고 나의 길은 내가 가는 것이다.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딱 한 번뿐인 인생. 지나가면 다시 안 오는 삶을 후회 없이 사는 지혜를 배워야 한다. 인생을 아름답게 멋지게 사는 철학을 배워야 한다. 이제 한 번뿐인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새해를 맞이할 때, 새 달을 맞이할 때, 새 학기를 맞이할 때, 또는 새날을 맞이할 때 결정해야 한다. 지금은 보다 엄숙한 시간이다. 지그 지글러가 짓고 김은주가 편역한 일일 일 분 특강에서 코핑헬프 여순모였습니다.